안녕하세요. 오늘은 들으면 정말 귀가 번쩍 뜨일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부가요, 전통시장이나 동네 가게에서 오만 원만 써도 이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복권 이벤트를 연다고 합니다. 이름하여 이천이십오 상생 소비 복권이라는 건데요. 모르시고 그냥 지나치면 진짜 이천만 원 기회 눈앞에서 놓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이벤트가 도대체 뭔지, 누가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, 내가 해당되는 건지, 그리고 꼭 챙겨야 할 신청 요령과 주의사항까지 모두 정리해드릴게요. 편하게 들으시고요. 혹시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. 사실 이런 정부 정책, 뉴스에 나오긴 해도 정작 우리 같은 일반 서민들은 그런 게 있었어 하고 지나치기 쉽잖아요. 신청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사이트 접속하는 것도 어려울 수 있고요. 특히 바삐 살다 보면 인터넷 정보 넘쳐나는 세상에서 정확한 것 찾기 정말 쉽지 않죠. 그런데 이번 복권 이벤트는요, 정말 누구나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예요. 게다가 소비도 장려하고 전통시장도 살리고 운 좋으면 상금도 받고 정말 좋은 기회인데요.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이번 정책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진행하는 상생소비복권이라는 이벤트예요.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벌써 시작됐고요. 남은 기간 동안 참여하실 수 있어요. 방법도 간단합니다. 전통시장이나 동네 가게에서 카드로 오만 원 이상 결제하면 자동으로 복권 응모권이 생겨요. 오만 원당 한 장, 최대 열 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즉 오십만 원까지 카드 긁으시면 열 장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카드 결제입니다. 현금이나 간편결제, 상품권, 배달앱, 온라인 쇼핑 같은 건 해당되지 않아요. 꼭 본인 명의 카드로 직접 가게에 가셔서 결제하셔야 합니다. 이 응모권이 쌓이게 되면 시월 말에 추첨이 진행되고요. 총 이천만 원 상당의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 일 등 상금으로 지급됩니다. 이 등은 이백만 원, 삼 등은 백만 원, 사 등도 십만 원이에요. 특히 일 등은 열 명이나 뽑는데 여기서 비수도권, 그러니까 수도권이 아닌 지역에서 결제를 하셔야 일 등 당첨 자격이 생겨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에 살지만 부산, 대전, 강릉 같은 지방 전통시장에 가서 결제를 했다면 일 등 당첨 가능성이 생기는 겁니다.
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. 그럼 응모는 어떻게 하느냐? 복권처럼 종이를 받는 게 아니라 카드 사용 이력이 자동으로 등록되는 시스템이에요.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 응모가 인정된다는 겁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부터 상생페이백 케이알이라는 공식 사이트가 열리는데요. 여기 들어가셔서 본인 인증하고 카드 등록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뒤로는 소비가 자동으로 응모로 연결되니까 편해요. 만약 신청 안 하시면 내가 아무리 오십만 원어치 써도 응모권이 하나도 인정이 안 되는 거죠. 이 부분 꼭 주의하세요. 그리고 또 하나 꿀팁 드릴게요. 오만 원씩 쪼개서 결제하면 응모권도 여러 장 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십오만 원을 한 번에 쓰는 것보단 오만 원씩 다섯 번 나눠 결제하시는 게 응모권 다섯 장으로 계산됩니다. 다만 너무 인위적으로 나누는 건 안 되고요. 카드사에서 정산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동 산정하기 때문에 합법적인 선에서 나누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응모권은 사이트에 로그인하면 확인할 수 있고요. 당첨자 발표는 시월 말, 상품권 지급은 십일월 중순쯤 디지털로 휴대폰이나 앱을 통해 지급됩니다. 상품권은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, 페이코, 비플제로페이 등 우리가 평소 쓰는 간편결제 앱에서 사용 가능하고요. 전통시장이나 온누리 가맹점에서 대부분 쓸 수 있어요. 또한 소득공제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실제로 사용하실 때도 혜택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자주 헷갈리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. 상생 페이백이랑 이 복권이랑 같은 거냐? 아니에요. 다른 제도입니다. 상생 페이백은 카드 사용액이 평소보다 늘어난 분들에게 일부 금액을 돌려주는 제도고요. 복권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둘 다 같은 사이트 상생페이백 점 케이알에서 신청 가능하니까 둘 다 한 번에 신청하시면 제일 좋습니다. 이제 정리해 볼게요. 이천이십오 년 상생소비복권 오만 원 카드 결제마다 복권 응모권이 생기고 최대 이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이벤트입니다. 팔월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사용하신 금액이 인정되니까 지금부터라도 참여하실 수 있고요. 구월 십오일 이후 꼭 신청하셔야 응모가 인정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전통시장 살리면서 내 지갑도 살리는 똑똑한 소비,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항상 건강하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족처럼 친절하게 답변 드릴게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